자, 첫 번째 판 고클랜 대 레드버스 게임을 시작할 거고요. 오, 심상치 않아요. 벌써부터 첫 판부터 장난이 아니에요. 한 분씩 옵저버가 일단 튕겼고요. 일단 옵저버 두 분이 튕겼고, 리를 할지 아니면은 게임을 이어서 나갈지. 예, 옵저버가 튕겼기 때문에 리는 없고 그냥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판 3프 대 3프 푸푸푸 푸푸푸. 자, 소개드리겠습니다. 빨간팀 11시부터 소개드릴게요. 11시 험블, 그리고 9시 누구야? 워터, 그리고 1시에 프로토스 경호씨요. 거기에 이제 고클랜 소개드리겠습니다. 12시부터 소개드릴게요. 12시 예,
업혁13님 어서오세요.
조님, 조심님 12시, 그리고 7시 스밤님, 그리고 6시에 애플입니다. 딱 되네. 자, 위치상으로 봤을 때는 보자. 빨간 팀이 좀 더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네요. 근데 십자자리가 두 명이기 때문에 파란 팀이 더 유리할 수도 있고요. 자, 3게이트 다 똑같이 올라가고 있고, 이제 pylon 추가하면서, 자, 첫 zealot이 어디로 지를지 일단 구도가 2대1 구도가 나오거든요. 자, 11시가 12시 아니면은 12시랑 11시랑, 1시랑 11시랑 12시를 때릴 수 있고, 7시랑 6시랑 9시를 때릴 수 있는데, 자, 어떻게 플레이를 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어떤 플레이가 나올까요?
빈코르타나님 어서오세요.
이게 막고 할 수도 있어서 어느 한쪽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자, 6시에는 포지를 안 찍고 게이트, 4게이트를 선택했습니다. 지금 4게이트 선택, 7시 3게이트. 자, 빨간 팀 1시. 1시가 지금 가스예요, 혼자. 그리고 3마리 캐주고. 자, 그러면서 첫 질 찌르기 11시랑 12시 들어갔습니다. 자, 11시는 지금 거의 완벽하게 막고 있는 거나 다름없고요. 포지가 늦었어요, 11시가. 아, 일꾼 하나 잡혔고, 자, 12시도 일꾼 3마리 잡혔습니다, 지금. 3마리 잡힌 거는 좀 커요.
자, 그리고 11시. 11시도 두 마리 이상 잡힌 것 같네요. 그리고 1시는 피해를 못 준 상황. 그러면서 코어 빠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면 따라가야죠. 다른 분들도 따라가야 됩니다, 이거. <clears throat> 자, 7시 two가스 선택, 그리고 3게이트 유지. 6시 4게이트에서 one가스고요. 자, 12시 앞에 모여있는 zealot들. 자, zealot이 제일 많은 건 지금 6시가 아닐까 싶어요. 자, 그러면서 1시 지금 테크, 견제 테크 올라가고 있고요. 1시는 물량이 덜 나오는 대신에 테크가 빨라서 이거 상대해주면 안 돼요. 오히려 상대해주면 안 됩니다. 지금 6마리 대 8마리라서 상대해주면 안 되고 시간만 끌고 왔다 갔다 해주고 센터 계속 와리가리만 해주면은 일단 빨간 팀이 유리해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왜냐?
록시지님 어서오세요.
테크가 빠르거든요. 이거 리버예요. two 로보기 때문에 리버입니다. 리버. 와리가리만 잘해줘도 지금 빨간 팀이 많이 유리해져요. 왜냐면은 테크가 워낙에 빨라서. 자, 지금 로보틱스 하나가 완성이 되었고, 그 다음에 자, 서포트 베이가 들어가겠죠. 그럼 리버입니다. 이거 서포트 베이 완성될 때쯤에 two robotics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자, 이거 센터에서 그냥 와리가리만 zealot 안 읽고 와리가리만 해줘도 되는 빨간 팀이다. 근데 파란 팀은 시간이 없거든요. 견제를 먼저 맞고 시작해야 돼요. dragoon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견제를 좀 더 맞고 시작해야 돼서 좀 힘들고, 자, 6시, 자, 아둔 코어 발업을 찍혔을 것 같고요. 그리고 7시에서 테크, 견제 테크를 선택했습니다. 자, 그리고 observatory까지 올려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지금쯤 리버가 찍혔겠죠? 자, 그러면서 왔다 갔다만 해줘도, 물량 모아서 왔다 갔다만 해줘도 초반에 zealot이 리버한테 진짜게 약해요. 이 리버가 견제용이 아니라면 센터 잡을 때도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쉴드가 한 방에 다 깎이기 때문에. 오, 이거 싸워주면 안 되고 왔다 갔다 zealot 위치만 확인해주고 해야 됩니다. 근데 하지만 zealot이 발업이 된다면은 상당히 틀리죠. 자, 아둔 12시 아둔 지금 올라갔고, 12시, 아, 한 11시, 11시. 11시가 지금 가장 느려요, 테크가. 자, 서로 지금 견제를 막기 위해서 테크를 하고, 테크 올리고 견제 막기 위해서 하고 있고, 자, 한시는 계속 왔다 갔다 포토 캐논 추가하고, 그렇죠. 리버 뽑았죠. 리버 뽑아서 12시부터 간다. 지금 압박 주고 있는데, 자, 오, 리버 하나 그냥 여기 떨어지면은, 자, 1타. 이거 자체가 일단 피해요. 10방 맞을 거 5방만 맞으면 죽어요, 애들이. 오, 그거 알으면서, 오, 지금, 오! 엄청 잘 먹었어요, 지금. 자, 하지만 발업된 6시 zealot이 합세하면서, 그러면서 12시, 자, 떨어집니다. 자, 더 가면 안 돼요. 쉴드 깎이면 안 돼요. 아파요, 아파. 이거 자체가 자원 차이를 지금 최대한 벌리고 있습니다. two reaver기 때문에 아파요. two reaver기 때문에 상당히 아파요. 그러면서 11시 막아주면은, 11시가 막는다면 막았어요. 일단 zealot 숫자가 계속 줄어들고 있고, 이거 zealot이 11시로 가야죠. 12시 앞에 있던 zealot이 11시로 갔으면 이거 다 먹었는데, 아, 아쉽게도. 자, 일단 태웠고, 사업이 안 됐기 때문에, 아, 잡히지 못했고, 12시 들어가는 판단도 괜찮았지만, 11시 앞에 병력을 다 먹었으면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아, 그러면서 9시 올당했습니다. 7시가 견제 테크를 탔다는 거를 눈치챘어요. 이제야 눈치챘어요. 그러면서 더블. 9시 상당히 힘든 상황. 그럴 거면은 이러면은 1대1 구도를 만들어야 돼요. 12시도 올 시키고, 셔틀! 네. 셔틀 잡히면은 그 셔틀이 나와있지만 이제 리버 2 한 명 밀어야 돼요. 지금 한 명을 밀어야 됩니다. 그게 12시고 12시 빠르게 정리해줘야지 아래 동네를 이제 점령을 할 수 있는데, dragoon이 백업오고 zealot밖에 없어요. 아직 빨간 팀은 zealot밖에 없어서 빨리 한 명 밀어줘야 됩니다. 빠르게 한 명. 자, 일단 12시 뚝이라도 까야 돼요. 뚝이라도 까야 돼요. 뚝이라도 까야 돼요. 뚝이라도 까야 돼요. 그렇죠. 뚝이라도 까야죠. 뚝 까면서, 자, 견제도 생각해야 됩니다. 7시 셔틀 1시로 가고 있어요. 1시, 1시 반응, 한 부대, 두 부대, 두 부대 뺐고, 자, 일단 피해 1kill. 가스 죽은 거 반도 안 됩니다. 이거 반도 안 돼요. 자, 셔틀까지 잡았기 때문에, 자, 12시를 일단 넥서스 밀어넣고 병력까지 살려나간다면은 괜찮습니다. 1시가 올 먹은 게 아니에요. 견제지만 9시가 물량이어가지고 물량이 올 먹은 건 큰데, 1시 그래도 probe가 얼마 안 잡혔고 계속 리버를 뽑고 있는 모습. 그러면 이제 파란 팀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zealot만 뽑으면 안 돼요. zealot이 같이 싸우면은 죽습니다. 스플래시 데미지로 아군 것도 죽고 적군 것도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견제, 1시 견제 가는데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일꾼부터 빼야죠, 일꾼부터 빼야죠, 일꾼부터 빼야죠. 아, 일꾼 빼는 타이밍이 너무 늦었어요. 이거 잘못하면, 오, 그래도 한 마리밖에 안 죽은 거. 하지만 여기 셔틀에 타 있습니다. 셔틀에 타 있습니다. 이거 몰라요. 알아도 한 마리 타 있기 때문에, 아, 이거 거슬리죠. 많이 거슬리죠.
자, dragoon을 하나 뽑아가지고 태워가지고 여기다가 놔주고 싶은데 dragoon이 들어갈 길이 없고, 랠리 포인트 다시 센터는, 자, 12시가 물량이었기 때문에 물량이 2명에 견제 1명이었는데 이렇게 되면 견제도 물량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견제도 물량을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한 명은 완전히 반 이상 죽었고 12시가 반 이상 죽었기 때문에 완전 99% 죽은 거나 다름없는데, 이렇게 되면 빨간 팀이 1시가 상당히 거슬렸는데 이렇게 1시가 올당하면은 네, 일단 원넥서스기 때문에 상당히 힘들고 9시 견제 왔지만 네, 한 부대하고 일꾼 살려준 모습 보였고요. 자, 그러면서 나가는 거 확인해 줬습니다. 12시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8마리 살아있고 뚝배기에서 멀기 때문에 상당히 힘든 장면. 그러면서 셔틀 6시로 갈 준비하고 있는데 6시 오른쪽에는 이미 방어가 되어 있다. 그리고 셔틀까지 봤어요. 확인했어요. 투 셔틀이긴 하지만 여기에 지금 여기다 이거는 약간 실수인 것 같습니다. 아, 뒤에다 태우려고. 예, 확인했기 때문에 여기에다 신경을 몰아 세웠을 때 7시를 간다면 무슨 느낌일까? 아, 근데 올질럿이라서 이게 상당히 힘들 수도 있거든요. 뚫기에는 상당히 힘들지 않나. 그러면서 견제, 아, 리버가 아니라, 아쉽습니다. 리버가 아니라 templar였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12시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2대3이기 때문에, 자, 6시 들어왔어요. 오히려 6시 들어왔고 6시 견제 피해 없었지만 이 셔틀 하나가 신경을 엄청나게 거슬리게 하거든요. 자, templar 섞인 zealot 조합이 더 무서워요. 스톰에 아, 이거 오히려, 아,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먹혀요, 먹혀요, 먹혀요. 그래도 잘 뺐어요. 엄청 잘 뺐어요. 다 죽을 뻔한 거 그냥. 자, 그러면서 한시 견제, 견제, 견제 못 봤습니다. 한시 못 봤어요. 자, 그렇지만 일꾼이 많이 상했다. 반 이상은 거의 올이나 마찬가지. 지금 11시가 그나마 멀쩡해요. 처음에 견제 받은 것 치고는 11시가 제일 멀쩡하고 12시는 이 다크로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허바이님 어서오세요.
그리고 이제는 견제 싸움이에요. 2대3이긴 한데 완벽한 2대3이에요. 이제는 완벽한 2대3이기 때문에 견제와 이 한 방을 어떻게 막냐, 그 차인데, 자, 01업된 아칸이 있어요. 아칸이 있고, 자, 서로 01업인데 아칸이 있는 쪽이 더 유리하거든요. dragoon으로 아칸 먼저 점사를 해준다면 좋겠는데 아칸 데미지 30에다 스플이기 때문에 아, 이거 상당히 무서워요. 매서워요. 자, 있는 병력 없는 병력 센터로 다 나와서 이 병력 맞고 9시 지켜내야지 이길 수 있습니다. 레드버스가. 그리고 6시 견제 들어갔어요. 6시 견제 들어갔는데 반응이 없어요. 이것만 막으면 이깁니다. 고클랜에서 지금 엄청나게 잘했는데 9시가 이것만 막으면 이겨요. 9시가 이걸 막게끔 도와줘야 됩니다. 자, 병력 다 와야 돼요. 1시도 병력 나와줘야 돼요. 그리고 6시에서 지금 9시 못 밀면 진다 이 생각 해야 됩니다. 지금 고클랜도 남아있는 병력들 그냥 dragoon 이런 거 싹 다 끌고 와야 돼요. 견제는 알아서 막아야 돼요. 9시 못 끝내면은 커요. 뚝배기라도 까야죠. 그렇죠. 9시 뚝배기 깎고 1군 죽여야 돼. 아카는 1군 죽여야 돼. 아카는 1군, 1군. 아카는 1군. 그러면서 6시 견제 들어오는데 이건 막혔어요. 자, 그러면서 9시 1군 죽여야 되는데, 아, 아칸이 1군을 못 죽였다. 자, 그러면서 자, 7시 견제 셔틀 들어갑니다. 셔틀 들어가고, 자, 하지만 오, 7시에 지금 dragoon이 배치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일꾼은 쭉 빼야 돼요. 두 부대 뺐고, 아, 두 부대밖에 안 뺐지만, 아, 내리지 못했어요. 자, 세 부대 가까이 뺐고, 자, 12시 지나가는 거 확인했습니다. 끝내려면은 이게 다 시야기 때문에 이 시야들을 다 제거해야 돼요. 그렇죠. zealot 하나든 뭘 하든 간에 6시 all 매겼으니까 나는 all 매겼다. 너네한테 쳐들어가겠다. 물량이 all 먹은 거랑 견제가 all 먹은 거랑 천지 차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6시 갈지 7시 갈지 모르는, 자, 살짝살짝 보여줬는데 7시로 박아게 틀었고 zealot 하나 떨궈주면서, 자, 7시 high templar 내렸는데, 자, 지졌습니다. 그래도 두 부 살렸어요. 그래도 두 부대 살렸습니다. 그래도 두 부대 살렸는데, 하지만 이 병력을 어떻게 막을 것인지. 자, 이러면은 GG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병력 못 막으면 GG 나와야 돼요. 지금 6시 올당했고 7시도 한 부대 가량 잡히긴 했지만 1시가 넥서스를 하나 더 추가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 여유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9시 뚝배기 터졌지만 일꾼이 살아있었다는 점, 그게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닐까. 자, 그러면서 6시를 지켜내야 되는데 7시도 일꾼을 계속 뺐다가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했기 때문에 없어요. 자원이 모이질 않아요. 병력이 나오질 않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서 6시, 6시 한 번 더. 자, 잘 피했지만 피하는 것 자체가 지금 손해예요. 상당히 손해고, 자, templar 죽었고 다크로 막고 있습니다. 하지만 옵저버가 나와 있는 상황. 자, 7시 지금 상당히 힘듭니다. 7시도 자원이 안 모여요. 자원이 없어요 지금. 6시도 힘들고 이 정도 되면 GG가 나오지 않을까. 네, 이렇게 첫 번째 판 ㅍㅍㅍ전 레드버스에서 가져가게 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